경제를 보다 쉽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KRB 경제연구소의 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지난 시간까지 채권 분류에 대해 알아보았으므로 실제 입찰 공고를 보면서 채권 분류를 해보고 이어서 시장 지표 채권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14강 채권금리 다섯 번째. 지난 영상 3편에 걸쳐서 채권 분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분류에 대해 알아보고 이 표를 다시 보시면 처음 보셨을 때와는 좀 다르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알고 나면 심리적 장벽이 사라져서 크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지요. 복습하는 기분으로 다시 한번 채권 분류를 보겠습니다. 발행 주체별 분류로 채권을 분류하면 국채, 지방채, 특수채, 금융채, 회사채로 분류할 수 있고, 이자 지급 방식별로 채권을 분류하면 이표채, 단리채, 복리채, 할인채, 거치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상환 기간별로는 단기채, 중기채, 장기채가 있고, 보증 유무별로 분류하면 보증채와 무보증채로 나뉩니다. 금리 변동성별로는 고정금리채, 변동금리채로 나눌 수 있고, 원금 상환 방식별로는 만기 상환채, 분할 상환채로 나눌 수 있죠. 발행가액별로는 액면 발행채, 할인 발행채, 할증 발행채로 나눌 수 있고, 모집 방식별로는 공모채와 사모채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실제 입찰 공고를 예로 그동안 알아본 채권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 공지 2019년 5월 24일에 올라왔던 실제 입찰 공고입니다. 경쟁 입찰 실시 정보 중 이 정보를 예로 드는 까닭은 최근 공고보다 상세한 정보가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자, 공고를 봐야 하는데 잘 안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다 적었습니다. 2019년 5월 27일 월요일 통화안정증권 경쟁입찰 실시정보. 두 가지 통화안정증권에 대한 입찰 정보가 있는데요. 하나는 1년물이고 또 하나는 91일물입니다. 먼저 종목 01715-2005-0103부터 우리가 알아본 채권 분류 기준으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통화안정증권 01715-2005-0103은 발행 주체별 분류로는 한국은행이 발행 주체이므로 금융채입니다. 이자 지급 방식별 분류로는 이표채라고 쓰여 있네요. 상환 기간별 분류로는 1년물로 만기일 2020년 5월 9일이라고 되어 있으니 단기채입니다.
보증 유무별 분류로는 정부가 보증하는 보증채입니다. 금리 변동성별 분류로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므로 고정금리채로 분류할 수 있고, 원금 상환 방식별 분류로는 가장 일반적인 만기 상환채입니다. 발행가액별로는 이표채이므로 액면 발행채로 분류할 수 있겠고, 모집 방식별 분류로는 불특정 다수에게 입찰하는 방식이므로 공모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경쟁 입찰 실시 정보에 단일 금리 방식이라고 써 있는데요. 경쟁 입찰로 낙찰자를 결정하는 채권의 발행금리 결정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각 낙찰자가 입찰할 때 제시한 금리 중 최고 금리를 발행금리로 하는 단일 금리 방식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각 낙찰자가 입찰할 때 제시한 금리를 발행금리로 하는 방식인 복수금리 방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 DC019-0827-0910을 한 번 더 우리가 알아본 채권 분류 기준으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통화안정증권 DC019-0827-0910은 발행 주체별 분류로 역시 한국은행이 발행 주체이므로 금융채입니다. 이자 지급 방식별 분류로는 할인채라고 쓰여 있네요. 상환 기간별 분류로는 91일물로 단기채입니다. 보증 유무별 분류로는 마찬가지로 정부가 보증하는 보증채입니다. 금리 변동성별 분류로는 미리 공제하는 방식이므로 고정금리채로 분류할 수 있고, 원금 상환 방식별 분류로는 만기 상환채입니다. 발행가액별로는 할인 발행채로 분류할 수 있겠고, 모집 방법별 분류로는 불특정 다수에게 입찰하는 방식이므로 공모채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통화안정증권은 발행 시 입찰 실시 전에 발행금리 결정 방식을 공고하도록 하고 있으며, 입찰 참가자에게 유리한 방식인 단일 금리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와 똑같은 금리 방식을 주로 사용하는 것에는 통화안정증권 외에 예전에 알아본 RP, 환매 조건부 채권을 매각할 때에도 단일 금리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제 채권의 분류에 관해서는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을 겁니다. 다음은 시장 지표 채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지표 채권이란 무엇인가? 시장 지표 채권이라는 것은 채권 시장에서 중심이 되는 채권으로서 다른 채권들이 이 채권의 수익률을 기준으로 삼고 이 채권의 지급 불능 상태 등을 평가하여 수익률을 결정하게 되는 채권을 말합니다. 시장 지표 채권이 되려면 다음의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지급 불능의 위험이 없는 채권이어야 하고, 두 번째로 거래량이 많아야 하며, 세 번째로 계속해서 시세가 형성되는 채권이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지표 채권은 미국 국채 10년물입니다. 한국의 시장 지표 채권은 3년 만기 국고채입니다. 미 국채 10년물은 전 세계 모든 투자 수단의 비교 대상이고 모든 시장금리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경우 3년 만기 국고채의 유통 수익률이 대표적인 시장금리로 경제 상황을 바로 반영한다고 여겨지는 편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 이후 회사채의 유통 규모는 줄어들고 국고채의 규모가 커졌습니다. 기업이나 기관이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의 위기에 빠질 위험과 국가가 디폴트에 빠질 위험을 비교해 보았을 때 당연히 기업이나 기관보다는 국가가 채무 불이행에 빠질 확률이 낮으므로 국고채 수익률을 기준으로 회사채 수익률이 정해질 때 위험 프리미엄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국고채는 무위험 수익률, 즉 위험 프리미엄이 붙지 않는 금리이므로 신용도 변화 등에 의한 수익률 변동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에 국가의 전반적인 금리 흐름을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러나 국고채도 마찬가지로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채권 가격이 상승하고 수익률은 하락하게 되고요. 이에 영향을 받아 위험 프리미엄이 붙는 채권 시장 수익률들도 시차를 두고 변동되어 반영이 됩니다. 요즘처럼 미 국채를 사려는 사람들이 적어져서 미 국채의 인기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수익률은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채 수익률이 아무리 무위험 수익률이라 할지라도 국가의 신용도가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국고채 수익률은 국가의 신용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국가의 신용도가 낮아진다면 국고채 수익률도 영향을 받아서 수익률이 올라갑니다. 이처럼 국고채 수익률의 상승과 하락은 국가의 건전성과 경제 상황을 보여주는 금리입니다. 오늘은 채권금리 다섯 번째 시간으로 실제 공고를 예로 들어서 살펴본 채권 분류의 예와 시장 지표 채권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에 오늘의 정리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오늘 알게 된 것은 무엇인가 정리하시고 잘 이해가 가지 않으시면 영상을 반복 시청하시고 그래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댓글로 물어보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셔서 영상을 많은 분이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KRB 경제연구소의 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